말씀톡톡.
주의 말씀 의지하여 믿음으로 그물 던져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제12장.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보라, 너희가 내게 한 말을 내가 다 듣고 너희 위에 왕을 세웠더니 이제 왕이 너희 앞에 출입하느니라. 보라, 나는 늙어 머리가 희어졌고 내 아들들도 너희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어려서부터 오늘까지 너희 앞에 출입하였거니와 내가 여기 있나니 여호와 앞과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내게 대하여 증언하라. 내가 누구의 소를 빼앗았느냐? 누구의 나귀를 빼앗았느냐? 누구를 속였느냐? 누구를 압제하였느냐? 내 눈을 흐리게 하는 뇌물을 누구의 손에서 받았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그것을 너희에게 갚으리라.
당신이 우리를 속이지 아니하였고 압제하지 아니하였고 누구의 손에서든지 아무것도 빼앗은 것이 없나이다.
너희가 내 손에서 아무것도 찾아낸 것이 없음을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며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도 오늘 증언하느니라.
그가 증언하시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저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좋은 날 허락해 주셔서 새로운 한 주 하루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즐거운 날 되시길 바라고요. 많은 시험 가운데 넉넉히 이기시면서 하나님의 응원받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응원합니다. 우상숭배를 하나님이 왜 싫어하실까요? 주인이 바뀌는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이 주인이 되셔야 되는데 우상이 주인이 되기 때문에 삶을 거기에 맡기고 거기에 복을 빌게 되기 때문에 주인이 바뀌는 것이라 하나님이 굉장히 우상숭배를 싫어하는 것이죠. 싫어하시는 것이죠. 음란, 영적 음란과 같은 것입니다. 며칠 이어지는 내용인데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하는 것이 왜 문제가 될까? 오늘 분명하게 명시적으로 사무엘을 통해 밝히는 내용이 곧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은 왕이신 하나님을 마음에서 몰아내고 인간 왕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왕을 세워달라는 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실 때는 우상 숭배하는 것과 같이 같은 무게로 받아들이고 계신다라는 거죠. 본문의 개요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요, 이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놓고 말을 합니다. 우리 이를테면 우리끼리 하는 말로 치자면 너희들 좀 앉아봐라, 그렇게 해서 말을 시작을 해요. 내가 너희를 속인 게 있냐? 내가 너희를 다스리면서 서운하게 한 게 있냐? 내가 너희들을 압제했냐? 빼앗은 것이 있냐? 물어봐요. 백성들이 아, 그런 일이 없습니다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이제 한번 솔직하게 담백하게 한번 담론을 해보자. 그렇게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야곱 일가를 애굽에 보내셨고 애굽에 종살이하던 너희들을 구원해 내셨다. 그런데 너희가 가나안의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께서 가나안의 신들을 섬겼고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통해서 괴롭게 하니까 너희들이 구원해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해서 기드온, 입다, 나 사무엘 같은 사람들, 사사들을 보내셔서 너희를 구원해 내셨다. 맞지? 그랬더니 맞습니다. 그래요.
그런데도 너희는 암몬 왕이 치러 올라오니까 겁먹고 하나님이 친히 왕 되어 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왕을 세워달라 그랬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기는 하셨지만 너희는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14절 15절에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다. 이것이 곧 선악과를 만드시고 그 선악과를 명령을 지키면 살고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는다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명령과 똑같은 이야기이죠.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왕을 세워달라 그러는 것도 전혀 우리가 볼 때는 문제될 것 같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의 주인이 바뀌는 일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시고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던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무엘이 마지막에 참 중요한 말을 해요. 21절에 보니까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한 말과 아주 잘 콜라보가 되는 말씀이죠. 세상 좋은 것들 다 누리고 살았던 것들이 헛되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할 때 모든 것이 의미를 찾는다 말한 거고, 사무엘도 말합니다. 너희가 따르려고 하는 모든 것이 헛되다. 거기에 니들의 인생을 걸지 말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섬기라. 그 명령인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동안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가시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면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다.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도 그대로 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내 인생의 중심에서 몰아내지 마시고 오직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주인 삼고 살아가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내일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